조선소녀 탐정록 1. 왈가닥 탐정 홍조이의 탄생과 검은말 도적단 사건. 신은경 지음. 등장인물. 홍조이. 홍판서댁 외동딸. 바느질보다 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역모죄에 휘말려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좌포청의 관비로 일하게 되지만 그곳에서 분이를 만나 탐정 다모를 꿈꾸게 된다. 그리고 검은말 도적단 사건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다. 윤도령. 조이의 오라버니인 홍도령의 친구. 아버지를 날이라 불러야 하는 서자, 즉 첩의 자식이다. 하지만 머리가 좋아 혜민서에서 의학을 공부하고 있다. 불한당에게는 싸늘하지만 조이에게는 부드러운 왕자님. 분이. 좌포청 다목간의 다모. 벽서 사건을 해결하다가 조이의 집안을 역적으로 만든 장본인이지만 함께 생활하게 된 조이에게 다모의 꿈을 심어준다. 오포졸을 단숨에 제압하는 괴력의 소유자. 오포졸. 좌포청에서 근무하는 포졸. 양반을 싫어해서 양반 출신인 조이를 괴롭힌다. 분이와도 사이가 좋지 않아 언제나 투닥투닥 대는 중이다. 모기. 분이의 동생. 호기심 많고 세상이 즐거운 8살. 그래도 관심이 많아 조이에게 한자를 배우게 된다. 그러다 검은말 도적단 사건을 수사하는 조이에게 가장 큰 힌트를 주게 된다. 김득지. 개망나니 중 개망나니. 원래 조이와 정혼하기로 혼담이 오가던 상대였다. 벽서 사건으로 조이의 집안이 무너지자 조이를 욕보이고 괴롭힌다. 1. 초파일 밤에 생긴 일. 장통교 위는 그야말로 북새통이었다. 한양 사람들이 죄다 이리로 몰려나온 것 같았다.
와!
천둥 같은 함성이 밤하늘을 찢으며 울려 퍼졌다. 개천 위에 매달린 숯봉지들에 드디어 불이 붙은 것이다. 조이도 이러한 소란을 즐기고 싶었지만 사정이 좋지 못했다. 사람들한테 밀려다니다 넋이 나간 탓이었다. 생전 처음 대문을 나섰던 용기는 개천물에 흘려보낸 지 오래였다. 조이 아가씨? 누군가 조이를 불렀다. 애타게 찾던 유모가 아니라 남자 목소리였다. 세상에, 서연도리님이잖아? 오라비와 가장 친한 친구인 윤도령이었다. 이게 무슨 망신이람? 다가오는 윤도령을 보고 조이는 빠져나갔던 정신을 얼른 추슬렀다. 아가씨를 여기서 보게 될 줄은 몰랐군요. 조이도 여기서 윤도령을 만날 줄은 몰랐다. 며칠 전 사랑으로 불려가 아버지한테 야단 맞지 않았다면, 하필 그때 윤도령이 오라비를 찾아오지 않았다면, 안채에 갇혀 사는 조이를 이 북새통에서 단박에 알아볼 일은 없었을 거다. 눈에 띌 만큼 못생긴 얼굴도 한몫했겠지. 외모에 생각이 미치자 조이는 이내 시무룩해졌다. 설마 혼자 나오신 건가요? 윤도령이 조이의 곁을 살피며 물었다. 유모와 함께 왔는데 사람들한테 떠밀리다 놓치고 말았어요. 조이는 유모가 당부한 대로 목소리에 담뿍 내숭을 집어넣었다. 밤나들이를 들킨 것만으로도 이미 망신은 충분했다. 더는 흉이 커지지 않게 최대한 쓸어 담아야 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